교육용 도구 개발자예요. 교육용 도구 개발자고 메이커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래서 선생님이 개발한 거고, 골드버그 장치를 오늘 2시간 동안 해볼 텐데 여러분들이 비슷한 걸 만들 거예요. 이쪽 팀 두 개, 이쪽 팀, 요 팀, 요 팀 틀리고 요 팀, 요 팀 틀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빨리 만들면 A하고 B 세트가 연결이 돼요. 그래서 다 연결을 해볼 거야. 그럼 총 10개를 이렇게 연결해보고 이렇게 연결. 근데 시간이 안 되면 각 한 팀별로만 연결을 하고 끝낼 거예요. 시간이 얼마 없어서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골드버그 장치.
거미줄이 많은 게 맛있는 거 알지?
네, 그건 아는데 거미줄 때문에 맛은 못 보겠어.
이리 와봐. 이런 거 따. 야, 이런 거 따. 야, 빨리 와, 따. 응. 선생님, 거미 털어놨어. 떨어뜨리지 말고 따. 바닥에 떨어뜨리면 안 돼. 응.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동네 둘레길 해설사 신지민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의 이름을 아시나요?
네.
여기는 당산미로 3.1운동 100년 유적지 중 세 군데 중 하나이죠. 이곳은 옛날 2018년부터 우리 우동들이 그 길을 개척하기 시작한 산으로 처음에는 옥녀봉이라 불리면서 이름을 거의 대부분 잃어갔지만 이제는 우리 우동들 덕분에 당산미로 알고 있는 사람이 많아져 현재 점천이 이름을 다시 되찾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조상들이 처음으로 긴 당대에 태극기를 걸고 3.1 일본군한테 맞서기 위하여 처음으로 올라온 장소입니다.
자, 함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어딘지 아까 쌤이 설명.
당산미 입구입니다.
여기는 당산미 입구입니다. 여기는 맨 처음에는 꽃들을 심어놨지만 나쁜 캐가고 또 철쭉을 심었지만 사람들이 캐왔습니다.
맨 처음에는
그래서 단풍나무를 심었습니다.
심고 여기
여기가 오케이.
여기는 아주 나이스해졌습니다.
여기는 당산미 산 들어가기 전에 입구입니다. 여기에는 원래 꽃을 심었는데 사람들이 다 퍼갖고 좀
철쭉을 심었는데,
철쭉을 많이 심었는데 사람들이 또 퍼갔습니다.
철쭉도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단풍나무를 심었는데 그건 아주 잘 자라서 예뻐졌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함께 가실까요?
당산미 올라가는 계단이랑 체육공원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정상 올라가는 간판이 있고 이건 아이들이 만든 끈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꾸리는 저희가 그거 시청에 제기해가지고 바꾼 거고 저 벤치들도 다 바꿨습니다. 저희가.
자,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면
30분 정도 걸리고요.
30분 정도 걸리는 가파른 길, 깊은 숲길이고 좀 가파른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쪽으로 가셔도 되고 계단으로 올라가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쪽으로 정상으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돌아가는 깊은 깊은 숲길.
여기는 당산미 중에서 가장 가파른 길인데요. 여긴 처음에 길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기 저희가 우동들이 여기를 발견하고 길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가파른 길이라는 이름을 짓고
깊은 숲길.
깊은 숲길이라는 이름을 짓고 그런 가파른 길과 깊은 숲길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가파른 길, 깊은 숲길.
여기서 5분만 걸으면 가파른 길은 금방 끝나고 한 여기는 40분 정도의 시간으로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좀 어려운 코스입니다.